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의 게임은 Blocky Roads라는 게임입니다. Blocky Roads. 자, 제 자동차고요. 두 개 있습니다. 이건 이거 제 차. 저는 제 차에 관심이 많아서요. 자, 제가 지금 누르고 있는 게 페달입니다. 앞으로 가는 거죠. 브레이크는 지금 제가 누르고 있는 거고요. 모두 아시겠죠? 이 차가 제가 직접 도색하고 이렇게 지은 거예요. 이게 연료도 있는데 연료가 다 달면 움직이지 못합니다. 자, 이렇게 연료 모양으로 생긴 거. 이걸 먹어주시면 연료가 채워집니다. 오, 큰일 날 뻔했다. 제가 이걸 돈으로 안 사서 이거밖에 안 돼요, 지금 레벨이. 제가 지금 유료로 사야 되는데 지금 무료로 사서 2레벨밖에 안 돼요. 오, 오. 자, 부스터로 올라갑시다. 성공을 못 시킬 것 같은데. 이 길이 워낙 편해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되지? 성공시킬 수 있어. 안 돼. 자, 성공시켰습니다, 여러분. 자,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거든요. 자, 됐습니다. 자, 평가는 나중에 하고. 네, 이걸로 해보겠습니다.
연료 먹어주고. 오, 큰일 날 뻔했다. 자, 이동합시다. 망했다. 자, 지금 탑승자는 저렇게 빠져나갑니다. 업그레이드 해주십시다. 자, 부스터로 빨리 달려주고 제가 재밌는 걸 보여드릴게요. 하하하. 자, 우선 다른 차를 해봅시다. 지금 꼬맹이 차, 인 비틀, N 4 곱하기 4. 4 곱하기 4로 한 적 없는데 이건 레벨 1로 해야 돼요. 업그레이드를 전혀 안 했거든요. <coughs> 어머, 제발 됐습니다. 역시 바퀴가 큰 자동차는 잘 가구만. 자, 연료를 먹어주고. 이 차는 구식이라서 연료가 빨리 다니까. 오, 큰일 날 뻔했다. 레벨 1도 이거 실수하면 죽어요. 아까 그 용암에서. 자, 이제 다 도착했습니다. 자, 여러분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추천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안녕히 계세요.